10년 전 문을 닫은 경산의 한 초등학교. 오랫동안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듯 낡은 건물이 을씨년스럽게 서 있습니다. 텅 빈 운동장에는 잡초만 무성합니다. 폐교의 그늘은 대도시에도 드리웠습니다. 지난해 폐교된 대구 서진중학교입니다. 30년 넘게 한자리를 지켜왔지만 학생 수가 갈수록 줄어들어 결국 지난해 인근 서부중학교와 통폐합됐습니다. 빈 교실들은 얼마 전 임시행정복지센터로 바뀌었습니다. 지난 40여 년 사이 학생 수 감소로 사라진 학교는 대구가 35개, 경북은 714개에 달합니다. 이 순간에도 학생 수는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교원 1인당 학생 수는 전국 평균 18.6명, 대구는 18.1명, 경북은 16.6명으로 평균을 훨씬 밑돕니다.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. 올해 태어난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갈 나이가 되면 학생 수는 지금의 70% 정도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.
작년 기준으로 출생아 수를 보면은 대구가 14,400명이고 경북이 16,100명이거든요. 현재 출생아가 초등학교 입학을 하는 시점, 입학을 한다고 가정하면은 현재보다는 대구가 한 7, 8천 명 정도, 경북이 한 5, 6천 명 정도 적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학생 수 감소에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학교, 위기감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. 헬로 TV 뉴스 권미경입니다.